네, 지금부터 진보당에서 독도가 분쟁지역 신원식 장관 파면하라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최근 국방부에서 장병 정신전력 교육자료에 독도가 영토 분쟁지역으로 소개되고 한반도를 표기한 지도에서 10여 차례 독도가 누락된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져온 정신전력 교육 자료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매주 금요일마다 정신전력 교육을 받고 있을, 그리고 하늘과 산, 바다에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국군 장병들을 생각하며 이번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대통령의 단순한 질책으로 넘어갈 수 없고 신원식 장관의 파면으로 책임져야 합니다. 최근 정신교육 전략 교육 자료에 한일 관계가 부담이 된다는 이유로 독도가 지도에서 빠져 있었고, 신원식 장관은 과거 이완용이 나라를 팔아먹은 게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다고 두둔했던 사람입니다. 지금도 어쩔 수 없으니 독도를 넘기자는 것인지 우려가 됩니다. 지금 당장 신원식 장관 파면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질책 한마디로 끝낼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어서 청년진보당 홍희진 대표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청년진보당 대표 홍희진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교재의 독도 영토 분쟁 중 기술, 신원식 장관 파면하십시오. 국방부에서 최근 발간한 장병 정신전력교육 기본 교재에 독도를 영토 분쟁 지역으로 기술했습니다. 교재 198페이지에는 다오이다오, 쿠릴열도, 독도 문제 등 영토 분쟁도 진행 중에 있어 언제든지 군사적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심지어 교재에 실린 대부분의 한반도 지도에는 독도 표기조차 없는 상태였습니다. 국방부가 나서서 독도 지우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공교롭게도 오늘은 2015 한일 합의가 통과된 지 8년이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2015 한일 합의를 핑계로 일본 정부가 전쟁범죄 책임조차 외면하는 와중에 우리 국방부가 일본 정부의 주장대로 독도를 분쟁 지역이라 표기한 것입니다. 독도와 관련한 영토 분쟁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을 국방부가 이렇게 뒤흔들 수 있단 말입니까? 10여 개의 한반도 지도에 울릉도는 표기되어 있는데 독도는 모조리 삭제되어 있고 독도 등 영토 분쟁이라고 서술한 점에서 의도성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은 주변 국가들이 영토에 대해 여러 가지 주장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변명했습니다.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인정하고 눈 감아주겠다는 국방부 입장을 실토한 셈 아닙니까? 장병교육 교재인 만큼 우리 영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책에서 독도 분쟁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있다니 한탄스러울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교재 서술 논란이 일자 국방부를 질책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질책이나 시정조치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단순한 실무적 착오나 오류를 정정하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영토 문제로 비화할 수 있는 문제인 만큼 신원식 국방부 장관 파면으로 그 책임을 엄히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